젊을 적엔 네가
무당이 고를 푸는 이유는 무엇일까?
더 높다 했었지. 세상 모든
막힌 원인을 알아 그 한을 푸는데 정답이 있지 않을까?
걸었네. 허나 세월 강물 흘러
오늘 충북 청주 일월암 월광보살의 당산 선왕 고풀이는 어떤 연유가 있을까?
걸음들이 거기서 거기였더라.
청주 시내 한복판에서 정성을 다해 행하는 고풀이.
살아보니 오십보백보인
충북 청주 일월암 월광보살로부터 들어보자.
했나.
여기 어떤 행위를 하신 것 같아요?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려 볼까요?
우리 신도분 한 분이 이 선왕님 전에 오셔가지고 빌었어요. 많이 빌었어요. 근데 그 덕을, 성부를 너무 크게 보셔가지고 요번에는 그 인사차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 마무리로 고 한번 더 풀어드린 거예요.
자, 선생님, 그럼 이렇게 고를 푼다는 행위, 고를 풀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고를 풀면 첫째로 막힌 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막힌, 금전으로 막힌 거, 인간으로 막힌 거, 사업적으로 막힌 거, 뭐 여러 등등 이 고를 풀므로 인해서 뭐 한두 번 푼다고 해서 뭐 풀어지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무속은 옛날부터 이 당산 선왕이라고 하거든요. 이 선왕님 전에 물론 이제 산신님, 용신님도 뭐 천신님도 계시지만 이 당산 선왕에서 이렇게 빌다 보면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성부를 많이 보죠.
했나. 부질없는 다툼들 가는 날 순서.